안녕하세요.
전 쉬는 날 이러고 있잖아요.
네.
세상에서 가장 행복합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혼자 술을 먹어요.
<laughs> 내가 오늘 진짜 맛있는 닭가슴살 요리해줄까요?
<laughs> 닭가슴살 요리요? 뭔데?
닭가슴살 두부랑 이제 으깨가지고 유부에 싸서 먹는 거예요. 집에 소금이나 이런 거 다 있어요?
네. 뭐뭐 필요해요? 으아! 편집 완료! <laughs>
마스카라 썼는데?
이거 편집해줘. 멋있게 돌아가는 걸로. 가자!
가자.
가자! 가자! 뭐야, 파파라치.
이렇게 나와서 산책도 하면 얼마나 좋아요. 낮 시간에. 에?
경현님, 그럼 덥잖아요. 그럼 또 씻어야 되고. <laughs>
<laughs>
예! 고기 사줘, 고기 사줘! <laughs> 어, 두부다, 두부다. 크고 단단한 두부.
응.
어, 토마토 파스타 먹을까?
아니.
아, 이거 아니야?
손대, 손대, 손대. 그리고 요거, 응.
단무지를 넣어?
유부.
여기다! 어, 햄이다. 햄.
그거 안 돼, 안 돼.
어, 비엔나, 비엔나.
안 돼, 안 돼. 손 떼요.
비엔나 사줘.
안 되지.
비엔나!
나야, <laughs> 도라이야. 어, 도라이야. 집에 오이 있어요?
아니, 있겠어요, 오이가.
닭가슴살. 요런 게 좀 더 맛있겠다.
어, 뭐야. 닭가슴살로 만든다며.
이것도 단백질이잖아.
그렇긴 하지. 우리 오리 먹자, 오리.
아니.
왜? 괜찮은데?
안 된다고.
그럼 니 혼자 오지 그랬냐? <laughs>
건강하다.
왜?
기대되죠?
네.
저기 엽떡 있는데, 엽떡.
어쩌라고요. <laughs> 엽떡 같은 거 먹지 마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엽떡 같은 거 먹지 말라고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제 엽떡에 진심이구나.
엽떡은 근데 너무하세요. 어떻게 제가 이렇게 사랑하는데. 광고 주세요. <laughs>
저기 죄송한데 혹시 이분 누군지 알아요?
아니요? 유이에요, 유이.
오!
알아요. 진짜요? 와, 고맙습니다.
오, <laughs> 맞아. 대박, 대박.
오, 대박, 대박.
오.
사진 찍을까요, 사진? 저 사진 찍어주세요. 네네. <laughs> 오, 대박.
오케이.
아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재밌게 놀아요. 애들 근데 너무 얌전하고 너무 착하다.
그러니까.
나는 저런 친구들 보면 진짜 아이스크림 하나씩 꼭 쥐어주고 싶다. 오늘은 어떤 음식물을 만들어볼까? <laughs>
재료 소개해주세요.
자, 제일 중요한 한돈 다짐육, 그리고 유부초밥. 와, 진짜 몇 년 만에 봐. 나 그리고 이거 처음 사봐. 그리고 무지무지무지 단무지. <laughs> 이거는 크고 단단하고 굉장한 두부 창오이입니다. 배고파. 빨리 해봐.
도와줘야지, 근데.
아, 왜?
이런 거 다지는 거 이런 거 도와줘야지.
아, 네가 해준. <laughs>
<laughs> 이거 다져주세요, 빨리.
아니, 나는 이런 음식을 처음 봐. 아, 물기 안 짜?
잠시만. 물기 먼저 짜고 해야 돼요?
나 모르는데? 아, 얘 뭐야, 존나.
이걸로. <laughs> 내 생각은 그거예요.
됐어.
볶을 거거든요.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.
아, 리얼리? 아, 레시피 본 거 맞지?
아니, 원래 요리는 그쵸.
감?
최대한 잘게. 오이랑 단무지 둘 다.
알게?
응, 최대한 잘게.
채 써는 게 아니라 다지는 거잖아. 제가 도형에 약한 거 알죠, 정현님? 이거 어떡해. 아우, 나 또 바보네. 이거를 한꺼번에 했어야 되는데, 아유. 이게 머리가 안 좋으면 목이 고생한다니까? 사람 배워야 돼. 항상 배워가야 되는 동물이야.
그래서 요즘에 어떤 배움을 추구하고 있어요?
저요?
응.
어떻게 해야 좀 더 잘 쉴까?
뭐야?
아니, <laughs> 나중에.
아, 말하면 다 유인님 탓이에요, 이거.
아니, 야, 바보야.
이렇게 크게 쓰면 어떡해요, 이거.
아직 안 한 거야. 멍청이야. 지금 50%도 안 한 거야.
아, 그치, 그치?
진짜 미쳤죠? 두부 너무 잘 볶죠 지금.
그냥 미친놈 같은데? 다지기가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. 굉장히.
아직도 오이 다지고 있어요?
아니, 다 했어요.
하루 종일 오이만 다져.
아, 바닥에 오이 떨어졌어. <laughs> 아, 다지기 힘드네. 칼질을 하려면 항상 깨어있어야 해요. 어린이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.
중요한 건 후라이팬 벽면으로 흘려줘야 된다는 거. 간장 누른 맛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아시죠?
누구랑 얘기하시죠?
일단 이거 지금 맛을 볶아주고요. 설탕.
설탕 많이.
어휴!
뭐야? 이게 그 칼들이 다지는 기능이 왜 나오는지 알 것 같다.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단무지 아예 묵사발 만들었고.
잘하네.
하면 해! 하면. 아니 근데 무슨 고기랑 두부 볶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? <laughs>
아, 너무 많아. <laughs> 아, 너무 많아.
근데 이게 다 들어가? 뭉쳐져요? 뭉쳐질까?
그럼요.
아, 이게 안 뭉쳐지네. 뭉쳐지겠지.
맞아.
이제 좀 맛있는 냄새 나는데?
그치?
응.
이 두부랑 고기랑 유이가 잘 못 썬 오이랑 단무지랑 이렇게 들어갔어요.
야, 나 개 잘했어. 아니 식초 얼마 먹는 거야 이 사람아. 아, 설탕 또 <laughs> 이럴 거면 미원을 넣어, 미원을.
와, 미쳤다, 미쳤다.
맛있어?
미쳤다, 진짜 미쳤다.
야, 빨리 해, 배고프니까. <laughs>
비장해다 지금. 유부 개수가 터무니없이 모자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
아, 초파리, 초파리. 어, 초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?
이게 얼마나 맛있는 냄새가 나.
아니 그게 아니라 별로 없었는데 왜? 아, 뭐하냐? <laughs> 아, 이게 안 뭉쳐지네. 누가 두부 물을 안 빼가지고 수분감이 엄청나.
아니, 이게 오이랑 단무지에서 나온 수분이지.
뭔 소리야.
두부는 아까 바싹 말렸어요. 거의 모래만큼. 이게 딱 못 만들어요? 이렇게 딱, 어?
나 유부가 이상한 데 됐거든? <laughs> 아, 난 만지면 안 되겠다. 난 <laughs> 저는 경엽님이 먹을 신길동 매운 짬뽕 국물 한 입 끓이는 중.
유이님이 안 도와주고 몰아서 저는 다 했어요.
뭔 소리야!
너무 아파. 코가. 우와.
딱 한 모금. 물 조금 탔어. 죽지 말라고.
와, 대박. 냄새가 너무 심한데? 와, 유님 이거 먹으면 안 매워요?
전 매워요. 저도 매워요. 죽어요. 안 매워하는 사람 못 봤어.
끝!
예! 두유초 완성! 예!
이만큼 남았어요.
그거 가져가세요. <laughs> 짜잔! 우! 제가 만든 <laughs> 두유초 진짜 한번 먹어요. 나 기대돼. 한번 먹어본다.
응.
와, 진짜 맛있다.
<laughs>
진짜 맛있다. 인정.
먹고 싶어질 것 같아요. 어때요?
생각날 것 같아요.
인정, 인정?
진짜로. 제가 먹기가 힘들 뿐이지 맛있어요. 와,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, 진짜 꼭 해드세요. 진짜 맛있어.
다이어트 막 하고 싶죠?
아, 근데 진짜 맛있어. 진짜 진심. 저는 솔직히 두부라서 기대 하나도 안 했어요. 두부, 별로.
뿌듯하다, 뿌듯하다.
나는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저녁으로 먹을 수 있어.
응.
제가 저녁을 진짜 진수성찬 먹거든요? 근데 저녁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엽떡 대신 요거 먹는 걸로.
이거를 다이어터들이 먹는 이유가 있네. 맛있죠?
아, 두부가 진짜 밥 느낌이 난다.
왜 이렇게 많이 뿌려 먹어 다이어트 한다니까.
정말 확 나오네.
<laughs> 기대 안 해서 더 맛있나? <laughs>
유이님 이거 뭐예요?
신길동 짬뽕 포장해온 거예요.
유이님 이거 다 못 먹었다 했나?
전 다 못 먹어요. 응, 무리하지 마, 진짜로.
아, 근데 냄새는 일단 되게 맛있는 떡볶이 국물 냄새.
안 먹어도 돼. 혀만 대도 돼.
너무 무섭다.
펴면 되네 진짜. 먹었어?
어?
아, 오버하지 말고.
와, 나 이런 거 처음 느껴봐.
여기가 지금 시뻘개요.
와, 진짜 너무 맵다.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아직도 매워, 아직도?
응, 너무 아파.
<laughs>
너무 아파. 어우. 유인님 먹어보면 안 돼요?
저요?
응.
먹는다.
맵죠?
와!
맵죠?
아, 매워. 저도 잘 못 먹어요. 근데 그나마 물 타가지고 그렇게 안 맵네.
진짜? 와.
이렇게 누워야 돼. 옆으로 누우면 안 돼.
먹고 바로 누워요?
먹고 눕는 건 국룰이다. 나 김유이의 법칙의 첫 번째 일조항이야.
그러면 속 안 아파요? 아, 나 속 너무 아프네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다 좀 잘 거죠?
네.
졸려 보이네, 배부르고.
아, 나 졸려. <laughs> 아, 밥 먹으면 원래 조금 낮잠 자줘야 되는데. 아, 졸려. 아, 진짜 진심 졸려. 리얼로.
잘 거예요?
<laughs> 나 잘 거야. 분량 다 뽑았잖아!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엄마 깜짝이야. <laughs> 나 지금 깜짝 놀랐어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야, 끝내. 끝내라고. 으아!
아, 시끄러. 이제 끝났어. 살 게 없어 더.
아니, 고개가 저렇게 많은데? <laughs>
아, 뭐 하냐고.
이거 살래?
빨리 와. 불닭이랑 엽떡 둘 중에 하나 포기해야 되면?
나 둘 다.
불닭 포기한다고?
응.
제 엽떡에 진심이구나.
응.